아. 냠냠 냠냠 냠냠. 맛있다. 바다야. 아. 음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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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다. 아. 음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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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다. 아. 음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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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다. 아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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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다. 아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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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다. 음, 아빠가 밥 주고 있지? 아. 음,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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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다. 맛있다. 밥, 밥, 밥. 아. 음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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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다. 밥, 밥, 밥. 아. 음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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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다. 그래, 밥. 아. 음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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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다. 밥, 밥, 밥. 바다야. 아. 아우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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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다. 밥, 밥, 밥. 아빠가 주는 밥. 아. 음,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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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다. 어데 아. 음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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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다.
밥밥밥. 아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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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다. 바다야 벌써 반 정도 먹었네. 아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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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다. 맛있다. 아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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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다. 아. 아이고 아이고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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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다. 아? 맛있지 바다. 잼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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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잼. 아. 어우, 잘 먹네 우리 바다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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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다. 밥밥밥. 바다야. 바다야. 아. 냠냠 냠냠 냠냠. 맛있다. 밥, 밥, 밥. 아. 냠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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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냠냠. 맛있다. 바다야. 바다야. 이바다. 어? 아빠가 주는 밥. 아. 앙. 냠냠 냠냠. 맛있다. 밥, 밥. 다음 밥. 바다야. 아. 바다야. Baby. Baby 미니. 아. 냠냠 냠냠 냠냠. 맛있다. 바다야. 음? 자, 밥 먹자. 아. 응? 아. 아우. 냠냠 냠냠 냠냠. 야, 이제 한 세 숟갈, 네 숟갈 정도 남았네요. 다 먹어갑니다. 맛있지? <laughs> 네. 아. 냠냠, 냠냠, 맛있다. 에, 맛있다. 아. 냠냠, 냠냠, 냠냠. 맛있다. 두 숟갈 남았어요. 바다야. 아. 오, 냠냠, 냠냠. 맛있다. 라스트. 마지막. 아. 끝. 잘 먹었어요. 오늘도 끝. 엄마한테 자랑해야지. 잘 먹었어요. 맛있다. 히. 히. 바다야 끝. 잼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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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잼. 잼잼, 잼잼, 잼잼. 끝났어. 코 그만 파고.